예원아, 엄마, 예원이가 해봐 이제. 자, 예원이가 해봐. 아빠, 아빠한테 예원이가 해봐. 아, 가렸다가 해야지. 아, 어, 어? 가렸다가 해야지. 숨었다가 나와야지. 아, 아. 예원이, 예원이 차례. 예원이 차례. 아? 어, 이거 가렸다가. 아. 아. 엄마한테 해줘봐. 엄마한테 가서 해봐봐. 엄마 가서 해봐봐. 엄마한테 가서 해봐봐.
아니, 일단 뚜뚜뚜뚜.
까꿍 해봐. 아.
아이고.
아.
강요를 하노 아예.
아. 어? 음, 음. 예원이도 까꿍 해줘요. 나중에. 응? 해봐. 예원이도 해봐. 이렇게 가리고. 응, 그렇지, 가리고. 앙! <laughs> 좀 졸리기도 하고. 응? 예원아, 앙! 앙! 예원이 다 보고 있다. 아빠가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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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원이 계속 보니까 엄마 보는 것 같다. <laughs> 엄마 보는 것 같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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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원이가 졸려가지고 계속 부딪히네. 일로 와요, 아빠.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오오오오오 오오오 조심해, 예원아. 조심해. 아, 졸려가지고 지금. 너 졸리기도 좀 하네, 예원아.
재워야 되겠다.
이걸로 해줘? <laughs> 예원이가 해봐. 이것도? 이거 뭐 엉.
수박 드세요.
이거를 예원아, 이거 아빠 봐. 이게 다 접, 다 접어야 된다고 이렇게.
수박 드세요.
예원이도 이렇게 접어봐. 이렇게 잡아봐. 잡고 이렇게 잡아봐. 좋다. 아. 음, 아빠가 와. 예원, 이건 빨래 개야 되는 건데. 응? 아이고, 머리가 길어가지고. 어이? 빨래 개야 돼요, 빨래. 예원이 수건이잖아. 예원이 수건. 수건 쓸 때 이렇게 안 주잖아. 엄마 아빠가 딱 개준 거 쓰잖아. 이것 봐. 이것 봐, 예원아. 다 접었지, 이렇게. 응? 그것도 개줄게요.
수박 드세요.
네. 예원이도? 예원이 잘라놨어? 어이구.